안녕하세요. 팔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 바야흐로 윤석열의 시대, 국가 대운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 바꿨을 뿐인데 국가 운명은 백팔십 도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최근 저짝들은 정권을 잃은 충격으로 점점 이성이 마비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짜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짝들, 루저들에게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 루저들이 무슨 말을 한다 해도 우리는 미래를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답답한 심정을 시원하게 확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옴시티를 아십니까? 사실상 세계 일 위 갑부는 사우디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입니다. 그의 재산은 일론 머스크보다 세 배나 많습니다. 천이백오십조가 넘습니다. 상상 안 되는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빈 살만이 사우디 최고의 실력자가 되었습니다. 경제부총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그가 천문학적인 자본을 투입해서 세계의 인공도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북서쪽을 가로지르는 장장 백칠십 킬로미터 거리, 서울의 사십사 배에 해당하는 크기의 통유리로 된 선형 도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더 라인 네옴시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최소 천삼백조, 최대 천오백오십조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세기의 인공도시 프로젝트라 하겠습니다. 삼성물산이 주도했던 두바이 인공섬의 백 배 규모에 해당되는 거대한 인공도시가 될 것입니다. 지난 팔월 십일일 윤석열 정부는 사우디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참여하겠다는 공식 발표를 하였습니다. 올 십일월에 빈 살만 왕세자는 직접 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단독 정상회담을 통해서 네옴시티 모유에 서명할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사우디는 세계 원유시장 약 삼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세계 에너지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독점적 위치에서 엄청난 국부를 쌓아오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최대 부국이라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좌파들이 부자를 혐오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허구적 논리에 빠져 있는지 그것도 알 수 있습니다. 좌파들의 논리대로 하면 세계에서 가장 부강한 사우디는 반드시 때려잡아야 합니다. 사우디 돈을 빼앗아 지구촌에 못 사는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우파 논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세계 경제는 침체의 늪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우울한 전망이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경제 위기에서 사우디가 에스오씨, 사회 간접자본에 천오백오십 조를 투자하고 있다는 것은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특히 한국은 사우디 네옴시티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낙수 효과의 최대 수혜 국가가 될 전망입니다. 사우디 같은 부국이 많으면 많을수록 낙수 효과로 인해서 세계는 그만큼 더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파들의 세계관입니다. 대한민국 국운은 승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초대박 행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행운이 몰려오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우디 네옴시티 총 사업비는 최소 천삼백 조, 최대 천오백오십 조입니다. 건설 기간은 이천삼십 년까지 앞으로 팔 년 동안 계속됩니다. 한국은 아무리 적어도 최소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건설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내피설이 아닙니다. 최소한 앞으로 팔 년 동안 대한민국의 현실로 나타나게 될 팩트입니다. 일. 팔 년간 총 삼백이십오 조 해외 수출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매년 사십 조 매출이 증가하게 됩니다. 매년 삼십오만 명의 고용이 추가로 창출될 것입니다. 현대건설은 매출액 사조 원, 종업원 칠천 명이 근무하는 기업입니다. 네옴시티에서 현대건설 열 배가 넘는 매출이 추가로 발생하는데요. 고용은 현대건설의 열 배, 협력회사 고용 증가를 최소 다섯 배로 계산하더라도 매년 최소 삼십오만 명의 신규 고용이 창출될 것입니다. 삼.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이 삼 퍼센트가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부가가치율은 평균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매년 사우디에서 사십 조 매출이 추가로 발생하기 때문에 한국의 부가가치는 매년 십팔 조 원이 증가하게 됩니다.
사우디 네옴시티 하나로 대한민국 지디피는 매년 영 점 구 퍼센트 추가로 성장하게 됩니다. 지난 이 년간 문재인 정권의 평균 성장률 일 점 오 퍼센트를 감안하더라도 삼 퍼센트대 성장률로 다시 올라서게 될 것입니다. 선진국이 삼 퍼센트대 경제 성장은 불가능합니다. 만약 윤석열 정부가 삼 퍼센트를 달성하게 되면 이것 또한 한강의 기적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세계의 최고의 갑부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가 한국을 찾을 수밖에 없을까요? 미국, 일본, 독일, 영국 등 선진국을 놔두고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우디 네옴시티는 최첨단 친환경 도시로 건설됩니다. 건설은 물론 전자, 조선, 엔지니어링, 원전 등 모든 산업 분야에 최고의 기술이 요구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러한 기술을 기반으로 보유하고 있는 국가는 세계에서 미국, 일본, 한국 정도입니다. 미국은 빈살만과 다소 외교적으로 껄끄럽고 일본은 가격 경쟁력에서 한국에 뒤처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두바이 인공섬 건설에서 두각을 나타낸 바 있고 최적의 기술 국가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왕위 계승과 관련해서 사촌형을 몰아내고 실권자가 되었습니다. 때문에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공시켜야 합니다. 석유 패권 시대가 곧 종말될 것이라는 위기감도 사우디의 큰 불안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중화공업은 물론 반도체, 스마트폰, 아이티, 사 차 산업까지 최첨단 산업 포트폴리오가 다양하게 세계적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국가입니다. 한국만큼 여러 산업에서 복합적으로 기술 강대국으로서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는 국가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대한민국은 자유주의를 추구하는 정부로 정권이 교체된 것이 빈살만의 재방문을 결심하게 된 큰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현대건설과 삼성물산이 네옴컴퍼니가 발주한 더 라인 인프라 터널 공사에서 일조 삼천억 달러 수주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빈살만과 친분이 두터운 이재용 삼성 부회장을 복권시켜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삼십 년 전 중동 붐은 인력 수출이 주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이의 중동 붐에서는 기술 수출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옴시티 건설은 세계에서 적지 않는 나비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한국 경제는 제이 성장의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윤석열 정부에 큰 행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더 주목할 것은 네옴시티를 움직이는 주력 에너지가 원자력입니다. 만약 문재인의 탈원전이 계속되었더라면 대한민국에는 망조가 들 뻔했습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을 모면했습니다. 만약 윤석열 정부가 탈원전을 파기하고 원전 정책으로 전환하지 않았다면 천오백오십 조 세 개의 프로젝트는 물 건너갔을 것입니다. 국민들이 검찰총장을 불러낸 것은 시대정신이었습니다. 윤석열 시대 국운은 폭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으로 후손들에게 면목 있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